442번 제3, 4분면의 각의 개수를 구하래. 자, 그럼 990, 자, 910도는 자, 360도 곱하기 2를 하면 얘가 720도지. 720도니까 190도 플러스 190도가 되겠지. 자, 190도는 얘는 제3, 4분면 각이니까 얘 맞네. 그 다음에 마이너스 220도는 자, 360도 곱하기 마이너스 1에다가 플러스, 그러면 마이너스 360도지. 자, 여기 하니까 플러스 140도. 자, 140도를 하면 자, 얘가 되지. 그러니까 한 바퀴 거꾸로 이렇게 돈 다음에 다시 이렇게 갔을 때 얘는 뭐야? 제2사분면각이지. 자, 마이너스 110, 1195도는 360도 곱하기 마이너스 3 하면 되니까 그럼 얘는 마이너스 1080도지. 그러면 마이너스 1080도에서 하면은 얘가 115도, 마이너스 115도를 더하는 거니까 자, 이렇게 가고 마이너스 115도를 됐으니까 얘도 뭐야? 제 3, 4분면각이니까 얘도 제 3, 4분면이야. 자, 15분의 32 파이는 자, 15분의 30 파이 플러스 15분의 자, 2파이가 되겠지? 자, 얘 계산하면 2파이가 되니까 플러스 15분의 2파이니까 얘는 뭐야? 제 1, 4분면이지. 얘는 아니고. 5파이는 자, 뭐야? 얘는 4파이 플러스 파이니까 얘는 각이 파이니까 180도라서 3, 4분면 안 되는 거고, 마이너스 4분의 11파이는 마이너스 4분의 8파이에다가 마이너스 4분의 3파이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 얘는 요렇게 한 바퀴 돌고 요렇게 간 게 되니까 제3, 4분면 된단 말이야. 제3, 4분면. 그래서 몇 개? 각 3개. 정답은